연말정산 복잡해서 매번 그냥 넘기셨나요? 이제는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로 클릭 한 번에 연말정산 자료들 병원비, 보험료, 카드 사용 내역까지 자동으로 모아서 보여줍니다. 국세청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가 뭔지, 일정 이용 방법, 부양가족 주의사항, 간소화 자료, 다운로드 기간까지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이렇듯 자주 바뀌는 지원금, 복지 정책을 놓치지 않게 알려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연말정산 간소화 자료 일괄 제공 서비스 이천이십오 년 귀속. 일. 서비스 개요 및 도입 배경. 과거에는 근로자가 매년 일월마다 홈택스에 접속해 수십 개의 보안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피디에프 파일을 하나하나 내려받아 회사 담당자에게 이메일로 제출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었습니다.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는 이러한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근로자의 동의하에 국세청이 직접 회사에 연말정산 자료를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 이제는 단 한 번의 동의만으로 복잡한 서류 제출 과정이 자동으로 완료됩니다. 이. 주요 일정 근로자 필수 확인. 연말정산의 전체 일정 중 근로자가 반드시 기억하고 행동해야 하는 기간은 다음과 같습니다. 회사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오일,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일 사이에 서비스 신청 및 대상 근로자 명단 등록. 근로자 핵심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일일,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오일 사이에 홈택스 또는 손택스에서 자료 제공 동의 완료. 국세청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칠일 또는 이십일 이후 동의한 근로자의 자료를 회사에 일괄 제공. 삼. 단계별 이용 방법. 일 단계 간소화 자료 제공 동의하기. 홈택스 피씨나 손택스 모바일 앱의 연말정산 간소화 자료 일괄 제공 자료 제공 동의 메뉴에서 확인 및 동의를 진행합니다. 최초 일 회만 동의하면 해당 회사에 근무하는 동안 매년 자동으로 동의가 연장되지만 이직 시에는 새로 동의가 필요합니다. 이 단계 자동 제출 완료 및 확인. 일월 십칠일 또는 이십일 이후 국세청이 회사에 자료를 제공하면 근로자는 회사의 연말정산 시스템에서 최종 내역을 확인하고 서명만 하면 됩니다. 더 이상 피디에프 다운로드나 이메일 제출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사. 부양가족 자료 포함 방법. 부양가족의 간소화 자료를 포함하려면 반드시 사전에 별도의 제공 동의를 받아야 합니다. 과거에 이미 동의했다면 추가 절차는 없으나 올해 처음 등록하거나 성인이 된 자녀가 있다면 새로 동의 절차를 밟아야 합니다. 단, 십구 세 미만 이천육 년 일월 일일 이후 출생 미성년 자녀의 자료는 별도 동의 없이 근로자의 미성년 자녀 자료 조회 신청을 통해 가능합니다.
오. 주의사항 직접 챙겨야 할 항목. 모든 자료가 자동으로 제공되는 것은 아니며 다음 항목에 해당한다면 관련 영수증을 별도로 준비해 회사에 제출해야 합니다. 일. 민감정보 총급여 일억 원 초과 근로자의 일부 신용카드 사용액 도서공연 등, 난임시술비 등. 이. 누락자료 기부금, 월세액, 안경의료기기 구입비 등 간소화 서비스에서 조회되지 않는 항목. 삼. 증빙 서류 장애인 증명서, 중증환자 증명서 등 자격증명이 필요한 서류. 사. 소득 금액 백만 원 이상 근로소득만 있을 경우 총급여 오백만 원 이상 부양가족이나 올해 말 이전 사망한 부양가족의 자료는 일괄 제공되지 않는다. 육. 자주 묻는 질문 에프에이큐. 이직한 경우 간소화 자료 제공 동의는 회사 단위로 이루어지므로 현재 재직 중인 회사에 대해 새로 동의해야 합니다. 이전 회사 소득에 대한 정산이 필요하다면 해당 자료는 직접 홈택스에서 발급받아 제출해야 합니다. 개인정보 노출 우려 회사에는 상세한 카드 사용 내역이나 의료 기록이 아닌 소득세액 공제에 필요한 항목별 총액 정보 위주로만 전달됩니다. 또한 회사는 이 자료를 연말정산 목적으로만 사용해야 할 법적 의무가 있습니다. 칠. 연말정산 체크리스트 요약. 일. 동의하기 십이월 일일, 일월 십오일 사이에 홈택스 손택스 동의하기 클릭. 이. 부양가족 확인 새로 추가할 가족이 있다면 사전 동의 받기. 삼. 추가 서류 준비 자동 제공되지 않는 기부금, 월세액 등 증빙 서류 추가로 꼭 제출 필요. 사. 간소화 자료 다운로드 기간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칠일 또는 이십일, 이천이십육 년 삼월 십일까지 간소화 자료 다운로드 가능. 문의 국세상담센터 국번 없이 백이십육. 비유하자면 이 서비스는 마치 예전에는 손님이 뷔페의 모든 음식을 일일이 접시에 담아 주방장에게 가져가 검사받아야 했다면 이제는 손님이 동이라는 이름의 메뉴판만 선택하면 국세청이라는 요리사가 알아서 회사라는 식탁 위로 완성된 접시들을 바로 배달해주는 것과 같습니다. 근로자는 그저 배달된 음식이 맞는지 마지막으로 확인만 하면 되는 셈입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주변 분들께도 알려드리세요.